다리를 어깨 넓이 정도 벌리시고, 예. 무릎을 세 번째 발가락 쪽으로 보내주면서 끝까지 앉으세요. 네. 후, 그리고 일어나시고, 네, 쉬세요. 잠깐 호흡하시고 가슴 쫙 펴시고. 네. 하려고 힘을 주지 말고 부드럽게 끝까지 내려갔다가 올라오시는 거예요. 두 번 해보세요. 후, 네. 후, 스톱. 네. 이거는 보통 요즘 젊은 사람들이 하는 그 스쿼트 운동이라고 있거든요. 이렇게 하는 거.
예.
이 운동이 아니에요, 갖다가. 왜 그러냐면은 연세가 드시면서 관절주위가 굽거든요.
예.
그래서 완전히 다 찝어줘야 돼. 꽉 짜줘야 돼.
아,
끝까지 앉았다. 그 대신 이거를 많이 하시면 안 돼요. 자, 이번엔 3개 해보세요. 예. 빨리 올라오셔야지. 숨을 너무 오래 참잖아요. 쭉 끝까지 내려서 엉덩이로 뒤꿈치 터치하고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빨리 올라오세요. 그 시간 끌지 마. 네. 기다리시고 호흡하시고 가슴 펴시고. 안 되죠. 그러니까 하체 쪽으로 순환이 안 되니까 자꾸 다리 뒤에가 저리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땡기고.
예.
예.
자, 이번엔 4번 하는데 자 보세요.
예.
마시면서 끝까지 내려가서 엉덩이로 뒤꿈치까지 완전히 붙였다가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4개 하세요.
예.
네. 네, 호흡, 가슴 펴고 호흡하시고. 다음엔 5개 하고, 다음엔 6개 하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10개까지 한번 올려볼게요. 두통은 어때?
머리 아파요.
머리 아파요? 네. 지금 배 벌렁거리는 거는 그건 지금도 그래?
그렇죠.
네. 지금 이거 팔하고 다 연결이 돼가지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몸에서는 습관이 된 거죠.
뒷골이 하는 거예요.
네.
아유, 그렇게 뛰지 말고 그냥 그대로 하세요. 천천히 구부렸다 폈다 하세요. 폈다가 혼자 자, 팔 들지 말고 팔 꿈쩍 구부렸다 폈다 하세요. 그렇죠.
10개.
한 번에 이렇게 하지 말고 하나씩 올리시라고.
아, 아, 예.
그럼 몇 개 할 차례였어요, 이번?
10개씩요.
예?
10개씩.
한 번에 10개가 아니고 아까 하나 하고 두 개 하고 그랬잖아요. 그죠?
아, 예.
아까 그럼 5개로 치고 이번엔 이제 6개 한번 일어나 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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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하나씩 하나씩 올려야지 관절에 무리가 안 가고 해요.
아, 예.
안에 예열이 되니까 관절이 부드러워지죠. 부상을 안 당하는 거예요.
음,
6개. 네. 올라오세요. 툭툭 누르지 말고 그냥 끝까지 한 번에 쭉 내려갔다 바로 올라오세요. 쭉 내려가 보세요. 그렇죠? 올라오세요. 예, 호흡하시고. 이게 하면 할수록 점점 점점 어느 구간에서는 점점 편해져요.
예,
예, 그럼 여기 열이 나면서 관절이 좀 부드러워지거든요.
예,
가서 호흡하시고. 이게 많이 어른들이 갖다 여기 관절이 많이 굳으면 한 번에 갖다 한 50개를 그냥 해버리면 관절에 무리가 가요. 근데 이렇게 하나 하고 조금 쉬었다가 두 개 하고 그런 식으로 올리면은, 예, 부상 없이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아, 네, 예.
자, 이제 7개 할 차례인데? 예. 한번 끝까지 쭉 짜주고. 계속 가세요. 계속 멈추지 말고. 예. 예. 네. 힘 빼시고. 힘드죠?
어, 다리 아파.
그죠? 조금만 기다리세요. 한 번만 더 할게요.
답답한 것 같아.
예. 그걸 호흡으로 좀 풀어보세요.
근데 몸을 이렇게 움츠리고 있다가 몸을 피니깡으로 갔다가 속에서 놀라는 거예요. 몸에서는 그냥 계속 움츠리고 있고 싶은 거예요. 하다 많이 힘들면은 얘기하시고요. 참을 수 있으면 좀 참아보세요.
여기 이제 여골이 아프.
그리고 고리 다, 머리 다 보고. 어차피 이게 뇌에서 왔잖아요. 그죠?
예.
네.
아우, 너무 아프.
네. 호흡 좀 해보시고, 고개 도리도리 해보시고, 한번 할 수 있는 데까지 하고, 안 되면은 얘기하세요. 자, 8개 가세요.
예,
다리 약간 벌리시고, 편하게 부드럽게 앉았다 일어나는 연습하세요. 바로 가세요. 네. 8. 됐어요, 됐어요. 네. 호흡하시고. 왜 목욕탕 가면은 갖다가 어르신들 있죠.
예,
연세 있으신 분들 보면은 관절이 다 굳어가지고 이렇게 관절을 못 움직이고 이러고 다니죠.
예, 예, 맞아요.
그렇죠?
예.
그게 노화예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운동으로 노화를 방지할 수 있는 건 관절을 부드럽게만 해줘도 되거든.
예, 예.
자꾸 굳어가니까 자꾸 관절을 자꾸 짜줘야 돼.
아,
얼마 전에도 저쪽에 그 유성온천 갔더니 갔다가 연세 드신 분들 걷는데 보면 관절을 못 구부려, 이걸 못 구부리니까 다 굳어가지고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맞아요. 예, 그거 있죠.
생각하고는 가지고 확 갖다 잡아 꺾어주고 싶더구만.
<laughs>
자, 이제 9개, 10개 하고 10개 하는 게 좋아요. 그렇죠? 네. 네, 호흡하시고. 팔에 힘 주지 말고 그대로 계세요. 자, 마지막이니까 10개 바로 갈게.
예,
네, 널찍널찍하게 무릎 벌려주면서. 일어날 때도 무릎을 벌리고 그냥 일어나세요.
예.
네. 관절이 아프고 그러진 않죠?
아, 힘들어요.
힘이 드는 거지 관절이 아프진 않잖아요.
예, 아프지 않아요.
그렇죠? 예.
예, 목이 아파요.
아까 엉덩이 이거 땡기고 저린다 그랬잖아요.
예, 예, 예.
그죠? 그쪽으로 자극이 가는 게 혈액순환이 되니까.
아, 아.